자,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은 히든 캐릭 엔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신의 탑. 신의 탑에 등장하는 엔류를 보여드릴게요. 저번에 히든 캐릭터 하시라마를 보여드렸는데 이번엔 엔류입니다. 붉은 탑 엔류 let's go. 과연 얼마나 좋을지. 그래도 엔류는 최근에 제일 제일 최근에 나온 게 엔류죠. 뭐야? 그렇지. 일단은 등장부터 깐지난다. 히든 캐릭 클래스
대세는 붉게 물들어지리라.
들어온다. 오케이. 오, 음성까지 나와. 신의 사자. 와, 뭐야? 일단은 이 레벨까지는 평타로 잡아야겠네요. 상대 또 스타크. 어우, 정신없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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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신수의 파열. 그렇지. 개사기인데 엔류? 근데 수정맵 할 때랑 역시 느낌이 다르긴 하네. 수정맵은 처음부터 개사기였는데. 아, 미안해, 미안해. 그만 때려. 삼 레벨 찍어주고. 뭐야, 한방이야? 데미지 뭐냐? <laughs> 지렸다. 신수의 파도. 야, 그냥 엔류가 썰겠다 이거. 게다가 원거리죠. 지형도 무시하고. 가보자. 타당 타당 가자 가자 가자. 스타크 근데 레벨 높네. 처음에는 스타크가 유리해 보입니다. 처음에는. 물론 처음 기준.
벌써, 벌써 배웠어? 신수의 파도! 뒤처질 수 없지. 어, 렉, 어, 렉. 두 개 스킬이 겹쳐가지고 렉 보소? 와우, 미쳤다, 미쳤다. 신수의 방패. 자, 이거 쓰면은 폭발하는 게 쿨 타임이 감소되죠? 신수의 방패. 들어와, 들어와, 새끼야, 들어와. 비등비등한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응, 들어가. 신수의 방패 써주고 W. 신수의 파도! 이 레벨업 하기가 굉장히 좋네. 거의 개사기. 그만 좀 해, 그만 좀, 그만 좀. 사스케, 아, 사스케래. 스타크, 일로와. 그렇지, 가시고. 신수의 파열! 일단은 살리면서 삼십 레벨을 찍도록 할게요. 오케이, R스킬. 신수의 탑. 데미지 오천. 신수의 방패. 아, 그래도 엔유가 더 유리한 것 같다. 너무 사기다, 얘는. 와, 미쳤다. 그래도 조심해야 돼요. 내가 스타크하면 이길 것 같긴 한데. 가자! 아, 로스로봇 썼다. 안돼! 삼만원. 그렇지. 그래도 많이 먹은 엔유. 뭐하세요, 스타크씨? 뭐하세요, 뭐하세요, 뭐하세요? 가시고. 집사 한번 해볼까? 전용템. 모든 능력치 백. 민캐. 이리 오너라! 신수의 파도! 그렇지. 샘 다 쓸어버렸죠? 와, 근데 퀄리티 오진다.
어, 아직 좀 아파 그래도. 아, 근데 스타크가 너무 빠르다. 좀 어떻게 잡아? 와, 저걸 피했어? 일로 와보세요 스타크씨. 일로 와보세요. 좀 이따 잡는 걸로. 대충 싹 써주고.
蹴散らせ。
자, 스킬 하나 더 있지 않나? 자, 붉은 신수의 비. 일단 사십오 레벨 때 배우기 때문에 레벨업을 좀 더 해줄게요.
行くぜ。
한번 더 써야 되겠다. 신수의 탑 가자. 신수의 탑!
세상에 썩게 물들여지리라.
그렇지. 오만 이천 원. 클라스. 자, 드디어 사십육 레벨. 자, 일단 집사를 한번 해봐야 되는데 스타크가 너무 빨라가지고, 빨라가지고 집사를 못하는 상황입니다. 신수의 파도, 신수의 방패. 와, 야, 야, 와, 이제 녹겠는데? 존나 세, 존나 세. 와, 미쳤다. 뭐야 이거? 나 집사하려고 설마? 일로와봐. 이 친구 이거 안되겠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저 어떻게 잡지? 데미지 차이 좀 많이 나는데. 이놈! 여기다! 그렇지, 잡았다. 그렇지, 그렇지. 집사해보자. 십일 킬. 어, 잘못 썼어. 뭐야? 잘못 써버렸어. 궁극기 스킬을.
바로 뻔한
일단은 궁극기 개까지. 오! 붉은 신수의 비 다 죽어라. 그렇지. 아, 아이젠 잡아야 되는데 깜이네. 일단은 범위 오집니다. 설마 지는 거 아니지 이거? 신수의 방패.
蹴散らせ。ロスロ。
신수의 파도! 신수의 방패! 신수의 파멸! 어, 안돼! 설마! 설, 세로 메트라제타 안돼! 거의 졌, 졌, 졌나? 졌다, 씨발! 안돼! 세로 메트라제타에 져버렸다. 아, 씨. 이런 반전이 있나.
行くぜ。
아, 너무 아깝다. <laughs> 이겼을 것 같긴 한데 살짝 까비. 잘하셨습니다. 아, 너무 아깝다 근데. 아. 지지.